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멘토 이선생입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여러분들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네이처셀 좋아요랑 조금씩 눌러주시고 있고 시청도 어느 정도 좀 해주시고 구독자도 조금씩 늘어가고 있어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출발하는 이 오늘 같은 날 굉장히 기분 좋은데, 네이처셀도 주가가 약간은 상승은 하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큰 상승은 아니지만 약간 상승을 하고 있는데, 뭐 지금 조인트 스템 관련해가지고 미국 시장에 우리가 이제 진출할 경우에 네이처셀이 미국 시장에서 갖는 영향력이라든지 아니면 최근 상황을 기반으로 해서 중요한 내용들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설명 중에는 왜 국내에서는 이 조인트 스템을 반려를 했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좀 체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FDA 혁신치료제 그리고 조인트 스템은 25년 3월 20일 날 뭐 승인이 지정됐고 뭐 이런 내용들이 좀 표가 보이는데, 뭐 이제 국내에서는 뭐 세포치료 분야에서 최초 사례라고 좀 볼 수가 있는 조인트 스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는 반려가 나온 상황이에요. 미국 FDA에서는요, RMAT 즉 재생의학 첨단 치료제에도 23년 10월에 지정이 되면서 굉장히 빠르게 승인이 떨어지고 있고, 또한 24년 6월에도 승인이 나온 것 중에 환자가 대안치료 방법이 없을 경우에는 사용이 가능한 EAP 승인까지 받았다라는 거, 이게 핵심이에요. 지금 보면 여기서도 나와 있지만 FDA 3대 신속 프로그램으로 최초 사례라고 좀 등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 여러분들이 뭐 아시다시피 뭐 패스트트랙 뭐 이런 단어도 있는데 이거는 좀 다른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내용은 똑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어떤 부분이냐면 EAP, 이게 좀 주목할 만합니다. 제가 이제 이 부분 좀 주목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말 그대로 이제 대안치료제가 없을 경우에 뭐 우리가 뭐 쉽게 좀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요, 우리가 마데카솔이라는 걸 좀 얘기를 들어봅시다. 우리가 이제 다쳤을 때 연고를 바르잖아요. 마데카솔이라는 연고를 바르는데 만약에 약이 없을 경우에 서브적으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후시딘이라는 상품이 있다. 이 후시딘을 가지고 우리가 좀 쓸 수 있게끔 제한적으로 좀 사용할 수 있게끔 좀 그런 식으로 좀 되는 건데, 이런 게 저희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서브가 아니라 제2안으로 봐도 된다는 거잖아요. 그 약이 없을 때는 1차적인 약이 없을 땐 2차적인 약물을 승인한다라는 건데 이게 굉장히 핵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인트 스템 관련해서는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 지금 뭐 조인트 스템 같은 경우에 뭐 RMAT, BT, EAP 이 세 프로그램을 모두 승인 지정이 된 부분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세포 치료제 중 최초이자 이례적인 성과를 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한국은 왜, 국내에는 왜 반려를 한 것인가, 이게 크게 좀 두 가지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좀 설명해 드릴 건데, 오늘 내용은 좀 그런 핵심적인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그런 부분 좀 설명드릴 거니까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자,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약을 좀 제가 해놨습니다. 그래서 뭐 2018년도, 23년도, 25년도 최근까지 모두 반려가 됐어요. 그러면서 뭐야, 주가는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여기서 좀 봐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 아니 야, 여기 얘네는 받아주고 왜 국내에서는 안 되는 거야? 이게 좀 우리한테 좀 의문점이 생기지 않아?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자고 하면요. 첫 번째는 뭐야? 임상적인 유의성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한국에서 조인트 스템 반려된 핵심 이유 두 가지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 밑에 보면 임상적 유의성 부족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좀 읽어보면은 뭐 통계적으로는 효과 차이가 있었다. 그런데 환자들이 체감한 만큼의 의미 있는 임상 효과를 입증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아니, 이게 좀 이게 이상한 게 뭐냐면 통계적으로는 효과 차이가 있었어. 그지? 통계적으로 효과 차이는 있었지만 환자들이 체감할 정도의 그런 임상 효과를 내야 된다. 이거는 조금 어렵지 않나. 왜냐하면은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르잖아요. 그 치유력이라는 게 있고 자연 치유력이라는 게 있고 약물을 썼을 때 그게 좀 배가 되는 부분들이 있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은 그 약이 안 맞아서 좀 그런 부분들이 또 있을 것 같은데 이걸 좀 애매하다라고 좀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죠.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데, 자, 두 번째로는 대조군 부재 및 연구 설계 한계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지금 세 번이나 까였단 말이야. 그죠? 근데 이제 보완 자료를 제출된 3년간의 장기 추적 끝에 우리가 연구를 봤는데 이거 대조할 만한 게 없어. 그냥 너네 약물 투약하고 나서 전후랑 이런 것만 비교를 한 거잖아. 이거는 우리가 보기에는 입증하기 어렵지. 이런 식으로 지금 말을 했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의문점이 생기는 게 어떻게 보면 심사 기준과 접근 방식의 차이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건데, 그래도 당연히 의문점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똑같겠지만. 그래서 미국 FDA에서 통증 관련 장기 연구에 대해서 대조군을 두지 않은 open label 방식을 권고하기 때문인데, 제가 이거 관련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한국과 미국 심사 차이라고 나와 있는데, 한국은 뭐 이제 통계적 유의성, 그러니까 숫자만으로 좀 부족하다. 숫자상의 효과는 부족하다. 그러니까 의미 있는 사진들이나 시각적인 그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환자가 느낄 수 있는 임상적 유의성까지 요구를 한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약을 발랐는데 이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를 내가 느껴야 돼. 내가 환자인데 내가 그걸 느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런 것까지 요구를 한다. 좀 무리한 부분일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숫자가 좋아도 환자의 삶의 질이 확실하게 개선돼야 한다라는 보수적 접근. 정말 이거는 진짜 보수적인 거예요. 자, 그런데 미국 입장을 보면요. FDA 걸 보면 통계적 유의성이 확보가 되면 추가 임상에서 개선 가능성을 인정해서 조금 빨리 승인을 내준다라는 거고, 혁신치료제 BT, RMAT, EAP 제도를 통해서 잠재력이 있으면 빨리 환자에게 기회를 주자. 그런 부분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미국 측은 이거예요. 이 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이 약을 써서 이게 상황이 나아질 것 같으면 빨리 그런 환자들에게 써보자라는 겁니다. 어느 정도 임상 실험을 거쳤고 문제가 없다 이런 게 좀 판단이 되면은 일단 환자에게 기회를 줘보자 이거예요. 내용이 좀 많이 상반되죠.
근데 이런 걸 두고 미국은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하냐면 아까 방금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오픈 라벨 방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걸. 자, 그러면 지금 임상 결과를 한국과 미국 쪽에다가 제출을 했는데 미국한테만 인정을 받았다라는 거잖아요. 좀 더 미국이 수월하게 받아줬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미국이라도 만약에 오픈 라벨 방식을 권고했더라도 내용 없는 약품을 승인해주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내용 없는 약품을 승인해주지 않지 않겠습니까? 솔직하게. 그런데 왜 한국의 식약청은 더 까다롭게 움직이는 걸까 조금 의심이 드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천천히 우리가 이제 의문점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서 앞으로 조인트 스템에 가지고 나올 내용들을 좀 파보면서 좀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네이처셀보다는 국내가 현재 미국 시장을 통과한 시점에서 미국에서의 조인트 스템을 어떤 영향력을 보여줄지 이게 좀 궁금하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네이처셀이 이제 국내는 어차피 세 번 반려당했고 미국 시장 우리 받아줬으니 미국에서 먼저 그런 내용들을 좀 가지고 국내에 다시 도전하자라고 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용 자체가. 그래서 네이처셀의 그 조인트 스템이 미국 시장에서 영향력이 어떨까 좀 이런 부분을 좀 본다라고 하면요. 이제 뭐 제가 그거를 좀 가져와 봤는데 일단적으로 지금 뭐 이제 플로리다 상용화가 추진되고 메릴랜드 캠퍼스에 건립 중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일단은 이제 미국 플로리다주 내에 이미 법적 기반이 마련돼 있다라는 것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올 연말에는 상용화를 추진 중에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지금 미국 내에서 환자의 접근성을 크게 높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인프라 쪽으로 보면요, 메릴랜드주 캠퍼스와 플로리다 상용화 이거 자체가요 대규모 투자 계획 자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이처셀이 뭐야? 야, 국내는 이제 됐어. 미국으로 눈을 돌리자. 장기적으로 좀 봐야겠다 이거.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조인트 시스템의 미국 임상 3상 신청 예정일이 24년도에서 27년도 그 정도에서 완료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28년도에 최종 FDA 승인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 세 가지 RMAT, EAP, BT를 모두 획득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승인이 나올 수도 있고 내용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서 간단 명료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한국은 효과가 좀 확실치 않으니까 일단 허가는 불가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고, 미국은 효과가 확실치 않지만 가능성이 있다 보고 신속 개발을 해라 이런 식으로 좀 포커싱을 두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네이처셀이 미 FDA 빠른 승인을 하고 국내 시장을 노리는 방법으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국내 승인을 얻어갈 확률이 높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드렸잖아요. 이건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봤을 땐 일단은 네이처셀이 미국 시장을 통과를 해서 국내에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하지만 국내에 들어오는 시간에 있어서는 조금 루즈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좀 움직이는지, 그래서 미국 기사들을 좀 많이 봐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미국 기사를 찾아보는 게 좀 어렵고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꾸준히 눌러주시고요.
올라올 때마다 체크하셔가지고 꼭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깐 좀 차트를 보자고 하면요. 이제 잠깐 차트를 보자고 하면 일단은 뭐 이제 7월 31일이죠. 최고가인 39,350원 찍고 단기간에 몇 프로야? 거의 한 45% 바닥을 찍었죠. 45% 가까이 조정이 나왔어요. 뭐 지지 구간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깨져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야? 조금 더 관망세로 좀 볼 필요가 있다. 좀 관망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만약 이거 조만간 반등이 좀 나올 수도 있어요. 반등이 좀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 애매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여러분들이 봤을 때 차트 보는 기준은 좀 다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조만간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요. 제가 생각했을 땐 그런 분들은 보통 11선 위로 차트가 안착하는지 보시고 좀 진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요. 2만 원이 보이는 2만 원에 보이는 뭐야? 이 지지선을 체크를 해두시고 우리가 움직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보는데 이 2만 원이 지지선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요. 실질적으로 23,000원까지 볼 수 있는 차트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관망세라고 좀 말씀드린 건요. 무너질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진입 타점이나 매도 타점 이런 부분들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지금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네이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하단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